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부처님의 가르침, 그 중에서도 베푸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나눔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숭고한 가르침을 따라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시죠. 주는 삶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사랑, 연민, 그리고 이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탐욕은 고통의 근원이며 나눔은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라고 설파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할까요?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소유에 대한 집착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누는 순간 우리는 기쁨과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한 듯한 가슴 벅찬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부처님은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그 영향은 마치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엄청난 재물이 없더라도 우리는 매일 작은 실천을 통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에게 미소를 건네거나 칭찬의 말을 해주는 것, 혹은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것과 같은 사소한 행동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파문이 일듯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심은 모든 덕의 근본이며 베푸는 행위는 자비심의 표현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심은 타인의 고통을 함께 느끼고 그 고통을 덜어주려는 마음입니다. 베푸는 행위는 이러한 자비심을 실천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입니다. 타인에게 베푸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베푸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우리는 스스로의 마음을 정화하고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따뜻한 햇살이 얼어붙은 대지를 녹이듯 우리의 자비심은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 나부터 챙겨야 한다는 생각에 갇혀 베푸는 것을 망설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이에 대해 나눔은 가진 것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베풀고자 하는 마음, 즉 마음 씀씀이에 달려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는 나눌 수 있습니다. 시간, 재능, 지식, 혹은 따뜻한 마음 한 조각까지도 우리는 얼마든지 나눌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불씨가 큰 불을 지피듯 우리의 작은 나눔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베푸는 삶은 곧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나눔은 우리를 이기심에서 벗어나게 하고 타인과의 연결을 강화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내면의 참된 자아를 발견하도록 이끌어줍니다. 베푸는 삶을 통해 우리는 더 큰 행복을 얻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 나아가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깊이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베푸는 삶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주변을 둘러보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실천하세요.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씨앗이 숲을 이루듯 우리의 작은 행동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나눔을 통해 얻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다른 사람을 돕는 과정에서 느끼는 만족감과 행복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정원사의 마음처럼 우리의 삶은 더욱 아름답고 향기롭게 빛날 것입니다. 우리가 베푸는 삶을 살아가면서 마주할 수 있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선의가 오해받을 수도 있고 기대했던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배처럼 우리는 굳건한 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베푸는 삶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베푸는 작은 친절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고 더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한 줄기 빛이 어둠을 몰아내듯 우리의 따뜻한 마음은 세상을 더욱 밝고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부터 베푸는 삶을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베풀물 통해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당신의 작은 나눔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